해요. 슬라임의 즐거움은
그러니까 내 말은 1시간 동안 이걸 만지면 재미가 있어.
아!
하는 음식은 뭐야?
하나만?
응.
차돌박이.
그럼 제가 언젠가 채연이에게 차돌박이를 해주겠습니다.
우리 먹으러 가요. 너 하도 해준다고?
구워준다. <laughs>
아, 언니가 구워준다고?
제가 고기를 잘 못 구워요, 사실.
뭐야?
하지만 채연이를 위해서라면 try 해보.
다 완전 모르는 사이였는데 아는 분이 데려 들어오는 게.
맞아. 근데 이런 식이면 우리 친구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중에?
그러니까요.
우리 아는 사람들이.
막 내가 아는 사람이 막 들어와.
앞으로도 아는 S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을까, 나처럼?
네. 완전. 숨어 있다고?
그래.
숨을 데가 없어.
언닌 보라방에 숨어요. 혜린이가 이제 터스 연기하면서 언니 안녕하세요.
근데 너무 약간 고양이에겐 선택권이 없군요.
좋다. 나 이 노래 진짜 좋았는데.
그 티저 제가 말했다시피 그때 티저 찍을 때도 전 이 노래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맞아, 다른 노래 진짜.
딱 처음에 딱 티저 떴을 때 아, 나중에 트리플에스의 노래겠구나 했는데 지금 우리 5명이 하게 될 줄 몰랐다.
다섯 명이서 할 줄 몰랐다.
맞아, 너무 좋다 생각했어. 너무 좋다. 저랑 이렇게 둘이 찍고 있는데 지금 사실 하우스에는 혜린이랑 지우는 없어요.
저 여기 갇혀있는 게 아니라 다들 자유롭게.
제가 화요일에 키친을 다녀왔어요. 키친에서 이제 밥을 먹고 키친과 가까이 있는 저희 연습실.
응. 어땠어?
거기서 연습은 안 했는데 뭔가 실제로 보니까 뭔가 더 웅장한 느낌?
응. 이거 GS.
습니다. 폰으로 그냥 도도도도.
채연이 일기 쓴대요. 언젠간 채연이 일기 공개하는 날이 올 수도 있어. 내가 말해.
괜히 말했나? <laughs> 어쨌든 그날 되게 기억이 저한테는 남았던 거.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저희 2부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는 2층입니다. 천장에 손만 닿아요. 생각보다 되게 높아요, 천장이. 오늘 여기서 또 자면 이제 세 번째입니다. 오늘까지 아침에 두 번째로 일어났어요. 뭔가 자다가 보면은 이제 여기가 2층이란 걸 잊어서 혹시 내가 굴러서 떨어지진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안 나오는데 거실에 있는 그 쿠션들을 여기 한 2개 정도 이렇게 해놓고 자요. 벽, 임시 벽. 네. 네, 지우가 생각보다 너무 조용해서 제가 혹시 잠꼬대나 그런 거 하지 않을까 되게 걱정돼요. 지금 보시면 바로 카메라 옆에 이 방에 이제 조명? 요게 흔들흔들 거려요.
근데 제가 올라갈 때 이제 항상 머리에 닿고 내려갈 때도 허리나 여기 이렇게 딱 잡고 안 내려가면 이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른 자세로 일어나고 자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쵸? <laughs> 저에게 <laughs> 침대의 선택지는 없었어요. 뭔가 제가 S4가 돼서 하우스에 들어왔을 때는 당장 이제 뒤에 일보다는 내가 일단 S4고 이제 곧 하우스에 들어오고
그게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그게 너무 컸어서 부담은 딱히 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첫째 날에 이제 시그널 촬영을 하고 잠깐 쉬는 시간이 생겨서 2시간 정도 2층에서 잠을 잤어요. 첫째 날에. 그 전까지는 긴장되고 그 뒷일이 생각이 안 나다가 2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니까 S5가 누굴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긴장이 조금 풀려서 자고 일어나니까.
5는 누굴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건 언제나 어렵죠. 그치만 언니도 그렇고 지우랑 혜린이도 그렇고 너무 착해요. 그래서 저도 너무 잘 반겨주고 있고 그리고 생각한 것보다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이제 계속 같이 있어야 되니까 지금보다 이제 더 계속 같이 있으면 진짜 가족처럼 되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우한테 처음에 생일을 물어봤어요. 혹시 생일이 빠르면 제가 12월생이라 그냥 반말하라고, 아니 그냥 언니라고 안 해도 된다, 그냥 친구처럼 생각해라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우도 생일이 조금 늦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아요. 언니를 안 불러도 저는 좋아요. 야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컷. 파자마 파티. 밤에 안 자고 거실에서 노는 거 다 같이. 잠옷 입고 춤추고 영화 보고 그냥 놀고 싶어요. 저는 좋아요. 서연 언니도 진짜 완전 좋아하지 않을까요? 저희 5명이서 처음으로 이렇게 스케줄 하러 왔습니다. 김채연이다!
이름도 비밀이야? 아, 예뻐, 예뻐.
너무 예쁘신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신데?
귀여워. 우와.
너무 발에 무리 가지 한 개만 더 가슴 더 쭉 펴고 내쉬면서 일단 자, 채연이.